로뜨로코로박 그렇죠. 숫자 붙이면 시작 원, 2, 쓰리, 오. 두 번째 발이 지금 발은 세 개인데 박차는 네 개죠? 그렇 때문에 시작 원투 쓰리 포원투 쓰리 포원투 쓰리 포원투 쓰리 포 行。Yeah. 돌리죠 <불기지어> 我的家乡，我。 호흡은 음, 원하고 음, 놓았어요. 근데 왈츠는 여기서 많이 뜨니까 수 이렇게 돼요. 네. 근데 폭스는 많이 안 뜨니까 뜨는데 이렇게 될 거예요. 많이 뜨면 휙, 어떻게 돼요? 왈츠. 폭스는 조금 덜 뜨니까 이런 느낌 나요. 그다음 마지막에 내려오는 건 똑같아요. 그럼 제가 왈츠를 뜰거 맞죠? 둘셋 이런 느낌이죠. 복수를 표현하면 음, 하나, 음, 똑같죠? 음, 둘, 여기가 좀 다르죠. 그렇죠. 왜냐면, 하 반만 음, 떴으니까. 음, 여기서 제가 음, 많이 뜨면 이런 느낌이 아, 데 많이 안 뜨고, 그 다음 앉을 때는 아, 똑같이, 이런 느낌, 호흡이. 이해시겠죠생각하시는 문제 끌려고 하면 계속 토가 들리니까, 끄는 데서 실수가 나올 거예요. 여자도 음, 똑같이. 여자도, 음. 와, 많이 안 뜨면 돼요. 근데 네. 여자도 만약에 왈츠에서 뜨면 이렇게 토가 되죠. 근데 많이 안 뜨고, 그런 느낌으로. 그럼 이 이렇게. 그이 다시 해주세요. 그럼 로 다시. 그럼 남자가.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그냥 여자는 계속 그냥 이동시 계속 여자는 원 뒤로 걸어가듯이 뒤로 걸어가듯이 투스링 걸어야 돼. 더빛로술시전 남자 원원와 차이를 느껴야 돼요. 이거는 다른 종목에서 했는데요. 전진할 때 어떻게? 제가 네, 전진하면 하나 어떻게 있어요? 다 모아져 있죠? 후진하면 하나 뭐 해야 돼? 그리고 트리플레이션 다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. 요거를 정확하게 숫자를 익히면 시작. 하나 둘셋그 다음 셋넷 셋, 다시 하나 둘 E aí, think it's two three four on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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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 three three 이게 늦으면 일단 같이 했을 때 계속 불편할 거예요. 또이아차처죠두 번째 뜰때쓸수 있어야 돼요. 뜰때세 번째 뭐 했어요? 전진할때 모으고 후진할때 발을 댔죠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 Thank mm -hmm. you. 오, 4 1, 2, 3, 4 1, 2, 3, 여자는 일단 이개 차로 가시고 남자는 한발 앞으로 갈때 2보 뒤로 갈때 1보에 바꿔주시면 됩니다 다시 남자 반은 시작 1, 2, 3, 4 오, 2, 다시 뒤로 시작, 원 중간에서 끌고 세이프, 원, 투, 쓰리, 팩, 원, 투, 쓰리, 팩, 팩. 신, 이렇게 네 가지 다 왔어요. 둘, 셋, 넷. One, t w 원 t 원 r e e f 원원원원 One, sleep one, sleep one, zíper, four. one four, 이해하시면 돼요. 그냥 지금 막 당장 이번 주에 막 대회 뛸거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그냥 폭스가 1 2 3 4 1 2 이런 느낌이다만 이해하시면 돼요. 지금 막 크게 하고 이러면 예, 제어할 때 힘이 많이 들어갈거예요 그런 무릎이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. 이해하시죠? 그래서 앞으로 갈때 이렇게 힘을 써야 되는데 만약에 몸 돌다가 발이 돌았다. 그럼 무릎이 어떻게 돼요? 틀어지죠 그러면 무릎이 나중에 계속 잘못 방향이 눌리게 되면 조금 더 아플 수 있겠죠 그래서 계속 제가 일자로 가세요 하는 게 남자도 돌아도 지금 계속 어떻게 되죠 발이 일자죠 물론 회전을 하면 이렇게 바뀌겠죠 근데 지금 일자로 가는데 발이 틀어지거나 이렇게 가면 네, 무릎이랑 발끝이랑 계속 어긋나겠죠 무릎은 항상 발 위를 지나갈 수 있어요 제가 걸어갔을 때원 계속 어떻게 해도 몸이 아무리 돌아도 발이 이렇게 돼요. 배부는 어떻게 걸어요? 이렇게 좀 열고 걸죠? 그러면 무릎 아프다고 계속 이렇게 걷는 법만 시켰어요, 일자로. 일자로 계속 걷는 법만 시켰어요. 이해하시겠죠? 뒤로 갈 때도 마찬가지. 그러니까 몸을 돌아도 발은 어디? 나무, 나무 바닥을 따라서 그대로 일자로 쓰실 수 있어요. 끌어도, 떠도, 앉아도, 이거는 변함이 없어요. 이해하시겠죠? 또 질문. 폭스 맛을 내보는 거예요 이번 8회 동안 순서 그렇게 어렵게 안할 거예요 일단 제일 많이 쓰는 거 위주로 하는데 그거를 약간 맛을 낼수 있게 이해하시겠죠? 한번더 이런 느낌으 근데 요발 이발달, 따로 이발 따로 이발 따로 하더 힘들어요 음. 이렇게. 그냥 걸어가는데 속도만 좀 늦, 늦췄다 빨리 갔다 늦췄다 빨리 갔다 이런 느낌 다시 한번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다섯 가지만 이해하시면 앞으로 내 수업 되죠. 첫 번째 저희가 뭘 했죠? 부덕. 부덕 힐인지 톤지 뒤로 가면 코 힐인지 톤지. 일단 남자 여자가 다르고 뭐 스리스 패드스 왼발 시작 오른발 시작에 따라서도 달랐죠. 일단 그 부덕을 이해하셔야 돼요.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. 왈츠는 뜨니까 이렇게 넣어. 이해하시겠죠? 두 번째 뭐 했어요? 두 번째 원. t w 4 t 차 r 1,2,3복은는1,2,3,4 물론 예외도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없을 거예요. 그래서 1,2,3,4요이박자 맞출 수 있어야 돼요 다음 세 번째 뭐였죠? 전진할 때어떻게하셨어요 전진을 하면 하나 어떻게 됐어요? 뭐하셔야 돼요? 후진하면 하나 뭐 해야 돼요? 립이고 립뺄수 있어야 돼요. 혹스는 요거 때문에 실수가 많이 나올거예요 네번째 뭐 있었죠 네번째 남자는 어떻게 가고 여자는 어떻게 가세요 여자는, 여자는 일자로 가는 걸를 그대로 연습하시고 남자는 인아웃에 따라서 앞이 아니고 앞에서 한발 옆으로 Forward slide to t e right 라이트 요런식으로 이해하시겠죠 한발 옆으로 가는 걸 연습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 다섯번째는 음악 음악은 다음번에 제가 세가지를 설명 드릴게요

원투 쓰리 포원투 쓰리 포원투 쓰리 포그 다음은 다시. 4 카운트 세터 1 2 3 4 그다음 다시 앞으로 가자 Devamlı